삼십사 번 지문입니다. Technologists are always on the lookout for quantifiable metrics. 기술자들은 항상 be on the lookout for 하면 무엇 무엇을 찾다 라는 의미이고 이 lookout은 우리가 알고 있는 want와 같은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엇 무엇을 찾다. 그래서 항상 찾습니다. Quantifiable metrics. Quantifiable 하면 정량화할 수 있는, 수량화할 수 있는, 그리고 metrics 하면 측정 기준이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지문의 키워드라고 볼 수 있고 정량화할 수 있는 그러한 측정 기준을 항상 찾습니다. Measurable input, 측정 가능한 입력을 하는 것, to a model. 특정 모델에 측정 가능한 입력을 하는 것은까지가 주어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핵심 주어는 a model이 아니라 input이기 때문에 동사, 복수동사로 are를 썼고 their lifeblood, lifeblood 하면 생명줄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들의 생명줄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and like a social scientist, 사회과학자들처럼 a technologist needs to identify concrete measures. 기술자들은 필요로 하는데 구체적인 측정법을 식별하는 것을 필요로 합니다. 구체적인이라는 단어도 키워드로 표시를 해두고 즉 or 다시 한번 그게 무엇인지 설명해주는 동격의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proxies, proxy라고 불리는 아주 구체적인 측정법을 식별하는 것을 필요로 합니다. For assessing progress, 과정을 평가하기 위해서. 전치사 for 다음에 동명사가 이어지고 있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쉽게 말하면 계속해서 기술자들은 수량화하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한다. 과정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도 아주 구체적인 측정법, 구체적인 투입, 입력 이런 것들을 매우 중시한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This need for quantifiable proxies. 아까 proxy, concrete measures의 의미라고 했었죠. 그래서 구체적인 측정법, proxy, 수량화할 수 있는 그러한 proxy를 필요로 하는 것은 까지가 주어이고 produces a bias. 치우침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편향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Toward measuring things. 무언가를 측정하는 데에 있어서 toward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가 왔습니다. Measuring things. 무언가를 측정하는 것인데 that are easy to quantify. 수량화하기에 쉬운 무언가를 측정하는 것에 대해서 측정하는 것으로 편향됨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측정하기 어려운 것은 배제하고 측정하기 쉬운 것에만 조금 더 포커스를 둘 수 있다는 말이죠. But 그러나 simple metrics can take us further away. 단순한 측정 기준은, 여기에서 말하는 단순한 측정 기준이라는 것도 수량화하기 쉬운, 정량화하기 쉬운 그런 측정 기준을 얘기하는 것이겠죠. 그러한 것은 can take us further away, 우리를 더 멀리 떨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From the important goals, 중요한 목표로부터, 중요한 목표 중에서 we really care about, 우리가 정말로 신경을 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절인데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형태입니다. that이나 which가 생략되어 있다고 볼 수 있고 which 그리고 뒤에 다시 한번 관계대명사절이 와서 앞에 있는 같은 선행사 important goals를 꾸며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Which 그런데 그것은 may require complicated metrics, 아주 복잡한 측정 기준을 필요로 하거나 complicated라는 과거분사가 metrics를 꾸며주고 있고 or 또는 하고 동사 부분이 병렬 구조로 연결이 되어 있죠. 혹은 extremely difficult, 매우 극도로 어렵거나 혹은 perhaps impossible, 아마도 불가능한. 뭐하기에 불가능하냐면 하고 뒤에서 to부정사구가 이어지는데 to reduce to any measure, reduce something to 라는 구문은 reduce 목적어 to 목적어 하면 무엇을 어디 어디에 한정하다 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번 문장에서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기 때문에 가운데 있는 목적어가 앞으로 간 그런 형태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특정한 하나의 측정법으로 한정시키기에는 극도로 어렵거나 극도로 불가능해서 그렇게 그런 형태로는 불가능한 그런 중요한 목표로부터는 우리를 멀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성적 향상과 관련된 연구를 한다고 가정을 해보면 성적 향상에 기인하는 많은 요소들 중에서 아무래도 가장 쉽게 정량화할 수 있는 것은 공부 시간이겠죠.
그러면 아무래도 시간이라는 것이 가장 측정하기 쉬운, 정량화하기 쉬운 요소이기 때문에 그것이 가지고 있는 영향보다 조금 더 편향적으로 그것에 집중해서 연구를 하는 그러한 과정이 생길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공부 시간 외에도 그날그날의 신체적인 컨디션이나 호르몬 레벨이나 혹은 주변 지인들의 영향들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러한 것들은 현실적으로 측정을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중요하지만 배제를 하고 측정할 수 있는 것에만 집착하는 그러한 경향이 생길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다음 문장도 한번 보면 and when we have imperfect or bad proxies, 우리가 완벽하지 않고 혹은 나쁜 측정 방법을 가지고 있을 때 we can easily fall under the illusion. 우리는 아주 쉽게 환상에 빠질 수 있습니다. 어떤 환상이냐면 that 하고 동격의 that절이 이어지는데 that we are solving for a good end. 우리가 좋은 목표, 목적을 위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있다는 그런 환상을 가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Without actually making genuine progress. Without 전치사이기 때문에 동명사구, making으로 시작하는 동명사구가 왔고 genuine progress, 진짜 진정한 그러한 진보, 발달은 하지 못한 채 toward a worthy solution, 가치 있는 해결책을 향한 진정한 진보는 만들지도 못한 채 단순히 우리가 좋은 목표를 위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있다는 그런 환상을 가지게끔 만들 수도 있습니다. The problem of proxies. Proxy의 문제는 까지가 주어이고 results in 무엇 무엇의 결과를 초래하다이죠. in과 함께 쓰이고 technologists frequently substituting what is measurable for what is meaningful. 이 문장 구조를 잘 봐야 되는데 전치사 in의 목적어 자리에 명사구가 와야 되는데 technologist가 목적어가 아니라 substituting이라는 동명사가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나오는 technologist는 어떠한 역할을 하냐? Technologist가 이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 역할을 하는 것이죠. 우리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는 for이나 of 전치사를 썼지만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는 소유격이나 목적격을 썼었죠. 그래서 대체하는 결과를 낳는데 누가 대체하냐? 그 주체가 기술자인 것입니다. 기술자가 자주 대체하는 그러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동사 substitute는 뒤에 전치사 for과 함께 쓰이고 substitute A for B 형태로 무엇이 무엇으로 대체되느냐? B가 A로 대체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A로 대체하다. B를. 이 앞뒤 순서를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문장에서는 what is measurable, 측정 가능한 것으로 대체하는 것. For what is meaningful, 의미 가능한 것을, 의미 있는 것을 측정 가능한 것으로 대체하는 그러한 결과를 낳게 됩니다. 그러니까 측정 가능한 것이 의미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오류를 범할 수 있다는 것이죠. As the saying goes, 옛말에 이런 말이 있듯이 not everything that counts, that counts가 관계대명사절이고 주어 can be counted. 여기에서 count라는 동사의 의미를 잘 파악을 해야 되는데 약간 말장난스럽죠. Everything that counts 이렇게 일형식 동사로 쓰인 count는 중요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모든 것이 하고 be counted 수동태로 쓰인 counted는 count는 타동사겠죠. 타동사로 쓰였을 때에는 count가 세다, 숫자를 세다 라는 의미입니다. 자동사로는 중요하다, 타동사로는 세다. 그래서 중요한 모든 것들이 다 셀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not everything that can be counted, that can be counted가 everything을 꾸며주는 관계사절인데 수동태로 쓰였다는 것은 세다라는 의미겠죠. 그리고 셀 수 있는 모든 것이 count, 중요하다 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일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또 중요하다라는 의미를 쓰였겠죠. 이 단어의 의미를 잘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문장이 결국에는 주제문과 같은데 중요한 것이 다 셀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정량화할 수 있는 요소에 너무 집착하면 안 되고, 그리고 반대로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셀려질 수 있는 것이 셀 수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무작정 셀 수 있는 것에 집착하면 안 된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